자,
멘토스 하겠습니다.
야, 좀 이따 열자, 이따 열자.
오늘은 멘토스와 콜라를 한 방에 터트려버릴 생각이었습니다.
왠지 실패할 것 같다. 처음부터.
아니, 살짝 이 탄산은 내보내자.
좋아. 아,
열매
확 나온디.
열매 확 나온디.
청소 망할 것. 야, 이거 열어야 된다, 열어야 된다.
판타스틱. 방송 막,
아, 좋아, 내가 해줄게.
아, 예, 천천히 해야 된다고.
아, 천천히 할게.
아, 미친 새끼야.
빨리, 빨리, 와!
아, 내 말 들으라고, 제발.
그래, 왜 그래?
제발, 내 말 들으라고.
아, 이제 얘 열어야 된다고.
안 된다.
열어도 된다고.
아, 돼지다이아. 자, 돼지 새끼. 돼지다이아.
아, 이제 구독을
구독.
자, 구독과
구독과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.
즐겨찾기 없다.
즐겨찾기를 왜 하는데?
했는데?
좋아요 눌러주세요.
없다.
깔래?
아이, 좋아요.
아, 아프리카 TV.
다시 깔래?
좋아요.
좋아요랑 구독, 구독, 구독,
아, 조용히. 아,
다시 깔래?
구독.
하지 마라, 제발.
어? 덕구.
니 모르면 조용히 있어. 좋아요 한 번씩.
좋아요랑 구독.
자, 자.
덕후새끼야. 자, 일단 멘토스 4개 아니면 5개.
아, 일단 생각이 있는데 이렇게 딱 하고.
4개, 아니, 다 넣어요. 일단 하나씩 먹자. 일단
5개로 가죠.
아, 하나씩.
하나씩 먹자.
아, 먹지 말고.
그래.
먹어라, 먹어라.
넣고 먹자. 다 하고.
하나씩 먹어봐.
아니, 너 먹으면 사탕 든다.
하나씩 먹고.
됐다.
저도 하나씩 먹고.
잠깐만, 다 쓴다, 이거 지금.
야, 안 되겠다.
꿀꿀가.
아, 뭘 내보고 쏠꾸라고 하는데.
이거 바로 잠가야 되는데, 이거.
야, 한 모금 일단 마셔야 된다. 어쩔 수가 없다.
내가 마실래. 야. 내가 마실래.
아.
아, 그래.
됐다. 일단 여기 5개 준비해놨고요.
아.
야, 뚜껑, 뚜껑, 뚜껑.
괜찮아.
뚜껑.
나도 한 번만.
나 한 번만.
나도 한 번만.
야, 안 된다, 안 된다.
응.
끝나고 먹자, 끝나고. 안 남는다.
아, 뭔데?
자, 카운트다운 부탁드립니다. 3,
장해라, 돼지야.
2, 1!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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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직 준비가.
자.
야, 내가 안 보인다, 이가. 내가 보이는 데서 해야지.
아, 있어. 가지런히. 빵.
정신아.
다 들라고! 꺼르지!
아, 그렇지! 그렇지!
와, 가지! 아, 놔둬라!
열어봐.
그렇지!
야, 열어, 열어, 열어!
에이, 야, 재미없다.
와!
에이, 에이, 화살.
야. 야, 니 다 말고 있니? 하지 마라, 제발! Shut the fuck!
야, 남은 멘토스 하나 뿌리자.
리액션 해라.
먹치고 와봐.
리액션. 안 된다.
자, 그리고 제가
아, 내 입에 멘토스 있었지.
야, 밑에 보세요. 지금 타고 있군요. 그리고 제가 이걸로 입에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나 멘토스 입에 방금 나처럼 냈니?
많이 넣어라, 많이 넣어라. 최대한 많이 넣어라. 최대한 많이 넣어라.
야!
아, 와,
내 손에 왜 뱉냐고! 아, 되죠!
아, 저기 잠시만요. 이거 씻을게요. 아, 진짜. 야, 다시 할까?
아유.
다시 할까?
나 처먹어, 잡종아.
아, 여자 이거 콜라 전에 해도 된다.
아, 뭐, 야, 우리 먹을 거다, 야.
아, 이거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야, 진짜.
야, 니가 먹어!
너다.
떨어지는 거. 아, 들을 생물인데.
사약을 받들러. 아, 뭐하냐고, 야.
와우! 웃지 말라고 노다봐.
야, 내 있는데 이거 먹을래.
와.
내가 다 먹을 거야.
개꾼.
이빨 검은채.
음.
오. 자, 결국엔 결국엔 피타하겠습니다.
몇 개를 먹은 건데?